자, 안녕하세요. 명탐정챠니입니다. <laughs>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크라임씬, JTBC 방송 크라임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저번에 저희가 크라임씬 카페가 있다라고 좀 소개를 하고 나서 이렇게 또 방송을 끝내게 되었죠. 그래서 요번에 그 크라임씬 카페가 어떤 곳이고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지 이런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2연속 게스트 <laughs> 우리 영수 씨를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RS 추리동호회 공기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양영수입니다.
<laughs> 사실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영수 씨가 방송 크라임씬 덕후기도 하지만은 크라임씬 카페를 전국구에 있는 거를 안 해본 곳이 없다고 해요. 사실은
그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50번 정도 해봤습니다.
거의 안 해본 곳이 없다고. 저희 지금 근데 50개 정도면은 이제 한두 개 빼고는 진짜 다 한 거예요. 이거는 <laughs> 거의 안 한 테마가 두세 개에 못 미치는 그런 수준? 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다 했던 우리 양영수 씨 <laughs> 예, 전문가의 입장을 좀 참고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게스트로 또 초청을 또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부담스러워. 네. 아,
그래서 크라임씬을 50번 가량을 해보신, 거의 한두 개 빼고 다 해보신 우리 영수 씨가 한번 크라임씬 카페가 뭐 하는 곳인지, 어떻게 하는 곳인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네. 크라임씬 카페는 이제 그 JTBC 예능이었죠. 크라임씬을 실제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 거의 방송과 거의 유사하게 사건 현장에 가서 용의자가 되고 범인이 되어서 추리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방송을 그대로 옮겨놨다고 볼 수 있죠. 그런 곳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크라임씬이 이제 방송처럼 정말 그 사건 현장이 이제 그 카페 안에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오시는 이제 분들이 플레이어가 직접 되셔가지고 이제 거기 역할에 몰입을 하셔서 증거를 찾고 추리를 하면서 범인을 찾는 약간 이런 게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어떻게 자세하게 돌아가는 방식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요. 이제 한번 직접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죠. 제가 크라임씬 카페를 간다고 치면은 보통 이제 테마가 용의자가 한 4명 정도 있나요, 이제?
그쵸. 보통 4명이고 조금 대형 테마 같은 경우에는 5명까지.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4명이서 갔어. 근데 한 명이 더 오고 싶다고 그래요. 용의자가 4명밖에 없다. 그럼 못하는 거냐? 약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한 명은 탐정 역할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탐정 역할이 주어져가지고, 이제 탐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건과 관계가 직접적으로 있는 역할은 아니고 사건의 밖의 시선에서 사건을 바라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범인은 될 수 없고요.
맞아요. 예전에는 제가 탐정을 참 싫어했는데요. <laughs> 탐정이 아무래도 뭐 사건과 전혀 무관한 인물이다 보니까 약간 사건에서 소외돼서 추리만 즐겨야 하기 때문에 약간 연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laughs> 탐정을 선호하지 않는데,
<laughs> 네. 그쵸, 그쵸. 요즘 보면은 이제 탐정 역할도 약간 사건에 묘하게 편입되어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일부 테마들에서는 탐정도 자연스럽게 배역처럼 스토리에 섞여 있고 아니면 탐정만의 공간이 있다든지 이런 테마들도 요즘 나오고 있어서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탐정이 이제 좀 비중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부분도 저도 있는데 최근 나오는 테마들은 괜찮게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탐정을 포함해서 5명이서 만약에 테마를 체험을 하러 왔다. 그리고 이제 돈을 지불을 했어요. 지불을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다음은 이제 직원분께서 크라임씬 게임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해주시죠.
네. 맞아요. 사실 그래서 이제 크라임씬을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오시니까 좀 긴장 아닌 긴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직원분이 다 처음부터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테마 소개를 읽고 그 테마 내에 역할을 이제 선정을 합니다. 그 매장마다 좀 다른데 보통은 이름만 적혀 있는,
보통 대부분의 지점이 이제 봉투 안에 약간
맞아요. 그걸로만 역할을 선정을 하고 그다음 롤카드를 받기 전에 범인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죠.
네네. 아, 맞아요. 불투명한 봉투를 하나씩 나눠줘요. 거기서 그거를 딱 까보면은 그 안에 당신은 범인이 맞습니다.
음,
혹은 당신은 범인이 아닙니다.
맞아요.
이렇게 딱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몇 개를 테마를 체험을 해봐서 아는데 그때가 사실 제일 긴장이 돼요.
아, 진짜.
또 이제 제가 이제 또 플레이어로서는 그 범인 이런 걸 특히 잘 못해가지고
잘하시던데.
아, 저 약간 표정 연기가 약간 안 되거든요. 제가 이제 같은 우리 동료분들, 우리 뭐 카니님이나 몇 번 출연하셨던 뭐 이런 친구분들하고 같이 이제 크라임씬 하러 가면은 여기서 저는 일단 살짝 위기가 옵니다. 먼저 눈빛에서 딱 이게 뭔가 있나 봐요. 제가 범인일 때 나오는 그 특유의 눈빛이 약간 있나 봐요. 딱 그때 제가 시선을 딱 이렇게 하면은 아, 저 새끼 아, 제 범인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 친구가 범인이구나. 아, 딱 이게 뭔가 느낌이 딱 오나 봐요. 그래서 직원분이 그래요. 꼭 서로 눈빛 한번 교환해주세요. 이 얘기를 해요.
맞아요.
저 그때가 너무 싫어요. 솔직히. 아, 왜 눈빛 교환을 하라는 거야. 너무 싫은데. <laughs> 그래서 그 직원분을 원망해본 적이 이제 한두 번이 또 아닙니다. 또 이제.
음.
자, 그래서 범인인 여부까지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의 역할에 맞는 자기의 이제 인생사, <laughs> 스토리가 적혀 있는 롤카드를 받게 되죠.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예. 내가 어떤 사람이고 피해자와는 어떤 관계에 있고 범행을 저질렀을 때 어떻게 범행을 저질렀는지 혹은 범인이 아니라면 그 당시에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이 간략하게 적혀있는 롤카드를 파일 형태로 받게 됩니다. 이제 양이 조금 있다 보니까 결국 이제 그 짧은 시간 안에 그거를 다 외우지 못해서 걱정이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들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진행하는 내내 중간중간에 기억이 안 난다면 보시면서 진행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막 엄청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영수 씨도 50번 가까이 했지만 보면서 합니다. 저 친구도. <laughs>
아닌데? 나 다 외워서 하는데.
저 친구도 기억 안 나는 거 보면서 하더라고요.
<laughs>
아, 잠깐만 기다려봐, 롤카드 좀 볼게 이러면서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잠깐만. 내 기억 좀 뒤질게.
<laughs> 전혀 민폐된 행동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그래서 그렇게 롤카드를 받고 나서 그렇게 이제 적절히 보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바로 들어간 게 아니고 아마 직원분이 한 분씩 이렇게 둘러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맞아요.
네.
1대1 코칭 시간이 있어서 한 명씩 이제 테마 안으로 불러서 자신의 증거가 어떤 것들이 있고, 당신은 이 당시에 무엇을 했으면서, 그리고 롤카드 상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을 활용해서 질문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방탈출하고 좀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방탈출은 이제 테마 설명만 간단하게 하고 주의사항만 듣고 그냥 바로 들어가서 체험을 해보잖아요.
네.
근데 이건 이제 옷 입고 나옵니다. 거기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특히 요즘 크라임씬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소품을 또 가방에다가 이제 뭐 이것저것 담아주기도 하지만 옷이 또 구비되어 있는 매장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쵸. 중요한 걸 빼먹을 뻔. 그쵸. 의상을 주죠.
이제 의상도 막 무슨 뭐 교도소 뭐 그 간수 의상부터 시작을 해서 막 엄청 많아요. 뭐 교복도 있고. <laughs>
엄청 예쁜 드레스도 있고.
그럼요. 막 사극 컨셉으로 넘어가면 막 그 한복도 엄청 많이 있고요.
아우, 그럼요.
저는 아직도 그 생각이 나요. 우리 저기 앨리스 게임에도 나왔던 우리 정환이요.
아, 음.
<laughs> 당시 이제 여고생 역할이 걸리셔가지고 <laughs> 그 매장에서 이제 잠깐 코칭 받고 나오시는데 정환이 형이 또 어깨가 떡대가 장난이 아니시거든요.
엄청난 체격이죠.
<laughs> 근데 이제 여자 그 교복 블라우스를 딱 입고 나오시는데 <laughs> 예, 그랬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예. <laughs> 자, <laughs> 그렇게 해서 코칭까지 받았어요. 옷까지 갈아입고 소지품까지 딱 챙겼으면 이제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입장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지점마다 약간 여기서부터 조금씩 이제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인데,
보통은 사건 브리핑, 1차 조사, 중간 투표, 2차 조사 및 소지품 조사, 최종 회의, 최종 투표 순으로 게임을 진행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게임 중에 발견한 다양한 단서들과 추리를 바탕으로 한 명의 범인을 뽑고 나면.
네.
그렇게 해서 뽑힌 범인이 실제로 범인인지 아니면 잘못된 선택을 했는지 마지막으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대부분의 매장에서는 결과 발표를 이제 그 영상으로, 예, VOD 영상으로 이제 긴장감 되는 브금 딱 틀어놓고 두둔 둔 둔둔 이러면서 막 범인은 두둔둔 이러는데 그때까지 이제 <laughs> 그때까지 다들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제 그 영상을 시청을 해요.
영상으로. 맞아요. <laughs> 범인은 바로.
영상을 시청을 하면서 그때까지 속이고 있어요.
맞아요.
그때까지도 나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진짜 이러고 있다가 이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보통 범인의 이름이 딱 나오게 되죠. 딱 범인은 바로 양영수 이러면은 이제 그때 뒤를 돌아서 이제 영수 씨를 쳐다보면 웃고 있어요, 얘가.
맞아요. 개꿀. <laughs>
얄미워. 진짜 얄미워요, 진짜. 아, 너무 얄미워요. 이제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승패가 결정이 되고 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방탈출 카페처럼 기념사진을 찍고 나서 그리고 이제 테마에서 퇴장을 하게 됩니다. 또 이러고 밖으로 나갔는데 밖에 막 다음 테마를 즐기려고 기다리고 있는 손님들이 있다? 그러면은
아, 스포 방지.
이게 방탈출보다 약간 더한 것 같아요. 방탈출 딱 끝나고 나오면서 그래도 재밌었다 대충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서 나오는 것 같은데 크라임씬은 끝나고 나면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와, 빨리 다른 데로 <laughs> 가야지.
네, 진짜. 그러니까 다들 스포일러의 중요성은 이제 어느 정도 다들 알고 계시는데 조금 섬세하게 지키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런 식으로.
맞아요. 건물만이라도 벗어나서 <laughs> 말씀해 주셨으면.
그쵸, 그쵸. 저희 이제 착한 명탐정챠니 구독자 여러분들은 스포일러 항상 조심하시고, 예.
서로 간의 기본적인 매너 지키면서 재밌게 크라임씬 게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라임씬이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장황했는데 이렇게 딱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딱 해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딱 돌아가는데 사실 이제 좀 말이 좀 길어진 것도 저희가 원체 재밌게 했으니까 사실은, 그리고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막 이렇게 말이 길어지는 것도 있는데 진짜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맞아요.
이게 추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너무 재밌어요. 딱딱 맞아떨어지는 순간 느껴지는 그 희열.
아,
아, 무시 못하죠. 너무 재밌습니다.
그쵸.
예. 근데 아, 그렇게 재밌는 거 알겠다. 아, 나도 해보고 싶다. 근데 대체 그게 어디 있단 말이냐. 약간 이런 식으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요거는 저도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정보가 있지만 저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우리 전문가 영수 씨한테 한번 직접 <laughs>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와,
일단 크라임씬 매장, 일단 제가 알기로는 가장 유명한 매장은 우선은 퍼즐, 그러니까 피모 매장.
말하면 안 되나요?
요거는 직접 PPL이 아니니까요. 진짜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예, 퍼즐팩토리 매장이 가장 유명한 걸로 일단은 저도 알고 있거든요. 일단.
맞아요. 아마 한국에서는 퍼즐 팩토리에서 가장 처음으로 이런 크라임씬을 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제가, 네, 제가 처음으로 했던 크라임씬 매장도 퍼즐 팩토리였고,
예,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퍼즐팩토리 말고 또 다른 매장들이 또 있다면 또 어디 어디가 또 있을까요?
이제 건대와 강남에 엑스크라임이라는 매장이 또 있죠. 그리고 홍대에 이번에 새로 생긴 비밀의 숲이라는 매장도 있고요.
맞아요. 홍대, 건대, 강남, 서울에서 좀 핫한 곳이라면 다 있는 것 같아요.
보통 그런 데 많이 있죠.
이거 외에도 사실은 저희가 모르는 부분에서 또 크라임씬 카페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카페들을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저희 댓글이나 다양한 방법으로 제보를 좀 해주시면은 한번 다른 분들도 이제 알아가시는 기회도 되고 저희도 한번 체험해 보러 갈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알고 계신 매장 있으시면 또 한번 또 제보를 또 부탁드려요, 한번.
많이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많이 해보셨던 50몇 번을 정도를 해보셨던 우리 영수 씨가 좀 특히 더 추천해주고 싶은 테마가 있으시다면?
아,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플레이 할 수 있는 테마들 중에서는 저는 퍼즐팩토리 강남 2호점에 하얀 방이란 테마가 네, 가장 지금까지 했던 테마들 중에서 이제 추리 요소로 가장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아, 하얀 방. 네.
근데 이 테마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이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을 위한 테마로는 만약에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강남점의 이제 호그와트 살인사건, 그리고 좀 멀리 나간다면 분당점의 <laughs> 퍼펙성 살인사건 테마도 굉장히 재미있었고,
네네. 네. 아, 이제 만약에 내가 이런 거 처음 해보고 약간 좀 잘 못할 것 같아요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네이버 카페 RS추리동호회 이런 데 오시면은 <laughs> 잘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이제 그 카페에다가 크라임씬 해보고 싶은데 같이 해줄 수 있는 분 구합니다 이런 거 올리면 친절하게 같이 이제 안내를 해주시는 분도 많으시니까 조금 부끄럽더라도 그렇게 모르시는 분들하고 같이 게임을 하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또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우리 전문가 크라임씬 테마를 50번 해보신 전문가 양영수 씨와 함께 JTBC 방송 크라임씬부터 실제로 해볼 수 있는 크라임씬 카페까지 좀 소개를 모두 해보았습니다.
아, 오, 오.
요 영상을 통해서 크라임씬을 잘 알고 계셨던 분이라면 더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크라임씬을 또 잘 모르셨던 분이었다면 앞으로 더 크라임씬에 관심을 가지시면서 또 한번 이런 재미도 있구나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경험이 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의 한 지금 저희 그 촬영 시작해서 거의 한 1시간 40분 가까이 떠들었는데, 긴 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영수 씨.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는 명탐정 찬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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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